네, 여기 지금 어초인데, 어초에서는 이제 광어보다는 이제 우럭들이 이제 입질이 활발하죠. 오, 왔어요.
화이팅!
뭐야, 광어야, 우럭이야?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?
광어일까요? 우럭일까요?
어허. 오, 막 차요. 오. 아유,
우럭입니다.
사이즈가 아주 좋은, 아주 튼실한 우럭이 나왔네요. 한 40 정도 돼 보이네요. 자, 빨간색 웜에 먹고 나왔어요. 자, 붉은색 웜.
화이팅! 화이팅!
광어다. 아유, 이번엔 광어다.
와! 와! 아!
아, 내가 또 광어 같아.
아, 맞나요?
광어 같아. 제가 떠줄게요.
우와! 우와! 우와!
제가 떠줄게. 제가 떠줄게. 제가 떠줄게.
직접 하셔야 돼요?
네. 천천히 가봐요, 천천히.
어? 빠진 거 아니겠지?
아니, 가만히 있어. 거기 있어.
아, 광어다!
광어 같아. 천천히, 천천히 가봐.
<laughs> 오케이, 광어다!
오케이.
<laughs> 우후, 왔습니다. 와, 드디어.
나 좀 풀어줘. 그렇지.
여러분, <laughs> 드디어 오늘 첫 광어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아니 제가 프로님 처음에 계속 입질이라도 놓쳤잖아요. 그리고 프로님이 잠바이트는 그냥 아, 호정씨 그냥 놔주세요. 광어만 낚으세요 했는데 와, 좀 투덕투덕투덕투덕 되다가 한 번에 그냥 퉁 치더라고요.
어떻게 입질 어떻게 들어왔어요? 탁! 가져가죠.
퉁 치는 입질만 받으세요. 그러면 여러분 광어입니다. <laughs> 와, 사이즈가 한
50.
5자 낚았네요.
5자.
아, 감사합니다. 프로님 알려주신 대로 했더니 바로 낚네요.
아이. 자, 이 웜이 칼라가 핑크웜이 나왔어요.
오, 네. 핑크. 예.
예.
요거를 추천해 주셨거든요, 프로님이.
붉은 계열이.
뭐 핑크가 잘 나올 거다.
이게 아직 출시가 되는 웜은 아닌데, 요 웜이 나왔어요.
예.
시원하게 먹고 나왔죠. 땅 하고.
핑크. 여자는 핑크, 광어는 핑크.
광어는 머리를 잡으면 꼼짝을 못 한다는.
네.
<clears throat> 예.
아니, 광어가 지금 조금 전에 낚고 나니까 이제 광어 피딩 타임이라고 좀 그렇게 말하고 싶을 정도로 이제 광어가 막 이제 올 때가 된 거 아닌가?
이제 여바닥은, 이거는 이제 여바닥은 거의 이삭죽기예요. 지나가면서 한 마리 한 마리 걸리는 건데, 이제 나오면 사이즈가 좋죠?
오, 네. 왔어요?
네, 왔어요.
왔어, 대박. <laughs> 말할 때 왔어.
오우, 좀 사이즈 괜찮은데요?
광어예요?
광어 같아요.
대박. 대박. 뜰채, 뜰채, 뜰채. 잠시만요.
오호.
뜰채를 뜰채를 뜰채 주세요.
힘을 좀 쓰는데요, 얘가 그래도 무게가 좀 나가는 것 같아요.
뜰채.
호정씨 뜰채 한번 대주실래요? 뭐야? 어휴.
뜰채. 우와, 대박.
자,
사이즈 무엇다.
한 60 정도 되겠네요.
이야, 아까 뭐 제 거랑 확실히 비교가 안 되는데요.
60. 좀 틀리죠?
역시 프로님 사이즈부터 압도적입니다. 압도적이에요.
이게 먹을만 하죠, 육자가? 한 3kg 정도 나오겠네요.
와, 한 프로님 거의 뭐 여기 몸만 해요, 진짜.
여밭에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마리씩 묻어있죠.
야,
아까 지금 적색 계열의 웜을 썼는데, 어디로 날아갔나요?
여기 어디?
여기 있네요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네, 적색에 펄이 들어간 게 먹고 나왔어요.
레드 펄이 들어간 거. 확실히 오늘은 뭐 레드, 오렌지, 핑크 그런 컬러에 좀 잘 먹네요.
자, 그렇죠. 오늘 그렇네요.
확실히 반응이 워낙 좀 지금 오늘 물색도 좋고 그래서 네.
네, 손 조심하셔야 돼요. 시원하게 먹던데요, 이거?
그냥 팍 동 하는 이 광어 손맛.
그렇게 뭐 광어 활성도가 좋은 편은 아니에요.
네. 네.
보통 이제 한 배에서 하루에 나오는 양이 한 세 자릿수 정도는 돼야 되는데 요새는 뭐 두 자릿수 채우기도 힘들더라고요.
네. 아, 그러니까.
예.
그래도 아유,
그래도 오늘 뭐 잡은 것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은데요. 예. 한 60, 한 5 정도 돼요.
만족합니다.
자, 지금 낚은 거는 워터맨의 C 하이에나, 릴은 C 트라이던트 릴입니다. 좋습니다.